아이고 삭신이야. 나이가 드니 뼈마디가 쑤시고 몸이 성한 곳이 없어. 오래 살면 뭐해? 병수발 안 받고 자식들 고생 안 시키고 가는 게 마지막 소원이야. 어머나, 저 어르신은 연세에 비해 정정하시네. 저렇게만 나이 들어도 좋겠어. 혹시 주변 어르신들께서 이런 말씀하신 걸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한국암웨이 김성국입니다. 의학기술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빠른 속도로 늘며 백 세 시대가 도래했는데요. 비단 장수하는 것이 모두가 바라는 소망은 아닌가 봅니다. 미국인을 대상으로 백이십 세까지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란 질문을 던졌는데요. 무려 오십육 퍼센트가 원치 않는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보통의 우리가 상상하는 노년의 모습은 나이 들고 병들어 고생하는 무기력한 모습이죠. 그렇기에 장수에 대해 부정적으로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부터 삼 일간 소개해드릴 역노화, 젊고 오래 사는 시대가 온다 도서는 제목 그대로 노화를 늦추거나 역전시켜 젊음을 유지하거나 예방하여 오래 살 수 있는 역노화 시대를 맞이할 수 있는 방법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첫 번째 시간, 장수란 무엇이며 젊게 오래 살 수 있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권오란 교수님께 자세하게 들어보겠습니다.
건강도 기세다.
안녕하세요. 권오란 교수입니다. 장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보통은 그냥 오래 사는 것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장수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좀 더 다양하게 바라봅니다. 장수를 조기 사망 예방, 수명 연장, 노화 역전 이 세 가지로 나눠서 본답니다. 첫 번째는 조기 사망을 막는 것인데요. 이건 장수 연구에서 가장 전통적인 관점이죠. 의사들이 하는 수술이나 약물 처방, 그리고 우리가 하는 생활 습관이나 식단 바꾸기, 우리가 사는 환경도 점점 안전해지고 있어서 이런 변화들도 조기 사망을 예방하는 데 한몫하고 있죠. 두 번째는 기대 수명을 늘리는 거예요. 예전에는 영양 상태를 개선하고 백신이나 항생제를 개발하고 출산 환경을 나아지게 하면서 기대 수명이 예전의 오십 세에서 지금은 팔십 세가 넘게 되었습니다. 인간 수명이 한계라고 여겨졌던 최대 기대 수명도 백십오 세에서 백이십오 세라고 보는데요. 이 수치는 앞으로 십 년, 아니 이십오 년, 심지어 오십 년 후에는 더 늘어나서 수명의 한계를 넘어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노화 역전, 말 그대로 신체 나이를 되돌리고 도로 젊어지게 하는 것인데요. 이미 실험을 통해서 생체 세포를 다시 젊은 배아줄기 세포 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야마나카 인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살아있는 쥐의 근육이나 피부, 장기를 복구하고 심지어는 하얗게 샌 털이 원래 색으로 돌아가서 더 젊어 보이는 변화도 관찰했다고 합니다. 이런 혁신적인 기술 덕분에 젊음 자체를 늘릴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한번 이 기술에 대해서 하나씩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유전공학입니다. 배우 안젤리나 졸리가 유방절제 수술을 받은 이유를 아시나요? 병이 생겨서가 아닙니다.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유방암에 걸릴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나왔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수술한 것이죠. 이것처럼 유전자 분석으로 병이 생길 가능성을 예측하고 거기에 맞는 치료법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인공지능과 결합해서 환자에게 딱 맞게 치료하는 맞춤 정밀의료도 가능해졌고요. 유전자를 삽입하거나 삭제, 교체해서 병을 일으키는 원인을 없애거나 억제하고 건강과 장수를 담당하는 유전자를 넣거나 증폭시켜서 강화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재생의학입니다. 이것은 노쇠해지거나 잘 회복되지 않는 부분을 다시 튼튼하게 만드는 기술인데요. 미국에서는 이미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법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어요. 줄기세포는 우리 몸을 스스로 재생하는 능력을 키워서 다양한 질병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 기술로 인공심장이나 폐 같은 장기를 만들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마치 자동차 부품처럼 우리 몸의 일부를 갈아 끼우는 시대가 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우리에게 익숙한 헬스케어 장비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마트워치 같은 건강 모니터링 기기를 착용하고 계시는데 이걸로 심박수나 호흡 같은 건강 정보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한데요. 아직은 질병에 걸린 후에 뒤늦게 대응하는 방식이지만 앞으로는 질병이 생기기 전에 미리 알아내고 대비하는 선제적 의료로 바뀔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심박수, 호흡수, 체온은 물론이고 암이나 다른 병에 대한 지표가 되는 혈중 유전자까지 수시로 모니터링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선제적 의료, 최신 의료 기술의 혜택을 누리는 것도 좋지만 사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나의 생활 습관이겠죠. 탄탄한 건강으로 더 빛나는 내일을 만드는 리더의 건강 습관 서재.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